안녕하세요. 저희는 한성현,
조미래입니다. 여러분, 하루에 물을 얼마나 사용하시나요?
설거지, 빨래, 샤워 등 우리는 평소에 많은 물을 사용하고 있어요. 하지만 사람들이 지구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물은 1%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게다가 수질 오염으로 사용할 수 있는 물이 줄어들고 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물을 아껴서 사용해야 하는데요.
오늘은 저희와 함께 물에 대해 알아봐요.
수도박물관에서 수도박물관 전시 해설을 도와줄 강경미라고 합니다. 몸에 70%의 물이 들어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기계가 있다고 하는데 조금 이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수분 측정기는 성별, 나이, 키, 몸무게를 넣으면 되는데 우리 친구 한번 해볼까요? 60%보다 조금 적게 나왔어요.
네.
그래도 내 몸에는 반 이상이 물이라고 해요. 하루에 우리가 쓰는 물의 양을 나타내고 있는데 싱크대만 봐도 41리터 하루에 쓰는 물의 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욕조에서는 약 50리터, 변기에서는 45리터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많은 물을 쓰고 있는 걸 알 수 있는데, 우리가 욕실에서 쓰는 물을 줄일 수 있는 방법.
샤워 시간을 반으로 줄이면 하루 사용량도 반으로 줄어.
욕실에서 하루에 내가 혼자서 쓰는 물의 양이 이 병으로 약 28병이라고 해요. 그럼 샤워 시간을 반으로 줄였을 때 17병만 가지고도 충분히 샤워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하루에 부엌에서 사용하는 물의 양이 23병 정도 되는데 9병만 가지고 충분히 설거지가 가능한 방법이 설거지 통을 이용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화장실에 이 뒤에 있는 물통에다가 벽돌이나 물병을 넣었을 때 50%를 절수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고 하니까 할 수 있겠죠?
네.
산업폐수는 공장에서 쓰고 버리는 물을 말하는 거고요. 두 번째, 농약이나 가축 분뇨 같은 농축산 폐수가 한강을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집에서 쓰고 버리는 물이 생활 하수가 한강을 오염시키고 있는데, 이 셋 중에서 가장 많은 양을 오염시키는 게 바로 생활 하수라고 해요. 빨래라고 합니다. 지금 거품 나는 이 세제 때문에 한강을 오염시킨다고 해요. 두 번째는 어디일까요? 네, 목욕탕이라고 합니다. 목욕탕에서 쓰는 샴푸, 린스, 바디 클렌저가 한강을 오염시킨다고 하고요.
네, 바로 주방이라고 합니다. 주방 세제가 한강을 오염시킨다고 해요. 그럼 우리가 가장 더럽다고 느끼는 화장실보다도 더 많은 물을 오염시키는 게 바로 세제라고 해요. 이 세제 역시 석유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연 상태에서는 분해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미생물들이 없대요. 그래서 한번 더러워진 물이 자연 상태에서는 다시 깨끗해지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럼 이런 세제를 많이 사용하면 될까요? 안 돼요. 세제 사용을 줄여야지 우리가 매일 쓰는 수돗물 아리수의 원수가 되는 한강을 보호할 수 있는 겁니다.
집콕 퀴즈 타임. 산업폐수, 농축산폐수, 생활하수 중 가장 많은 양의 물을 오염시키는 것은 무엇일까요? 1번 산업폐수, 2번 농축산폐수, 3번 생활하수. 정답은 광진구청 홈페이지 참여소통, 구민의견 참여, 온라인 접수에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체험 키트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친구들과 함께 체험 키트를 진행할 유리쌤이에요. 오늘은 자연분해되는데 500년 이상 걸리는 플라스틱을 대체할 친환경 물병 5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 필요한 준비물을 살펴볼까요?
알긴산 나트륨과 젖산칼슘, 스포이트, 계량 스푼.
트레이, 피규어, 페트병, 설명서.
국자, 그릇, 물감, 그물 뜰채는 별도로 준비해 주세요.
주의사항, 이 제품은 과학교구용으로 먹으면 안 돼요. 꼭 어른과 함께 체험하세요.
빈 페트병에 물 210ml를 담고 알긴산 나트륨 가루를 한 스푼 넣어주세요.
뚜껑을 닫고 약 10분간 세게 흔들어서 녹여주세요.
약 20분간 그대로 두면 투명하게 녹아요.
페트병에 물 370ml를 넣고 젖산칼슘을 한 스푼 넣어주세요. 그리고 약 2분간 흔들어서 녹여주세요.
큰 그릇에 젖산칼슘 용액을 부어주세요.
국자에 알긴산 나트륨 용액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젖산칼슘 용액에 천천히 담그세요.
오호는 담그는 시간이 오래될수록 막이 더 단단해져요.
알긴산 나트륨 용액을 젖산칼슘 용액에 넣으면 순간적으로 얇은 막이 생기는데요. 밖으로 꺼내면 물이 얇은 막에 쌓여서 만질 수 있게 돼요. 이번에는 다양한 오호를 만들어 볼까요?
피규어 5 만들기.
알긴산 나트륨 용액에 피규어를 넣어요.
젖산칼슘 용액에 담가주세요.
개구리알 5 만들기.
스포이트로 빨아들이고 젖산칼슘 용액에 한 방울씩 떨어뜨리세요. 굳은 개구리 알들을 건져주세요.
오, 잘 됐다. 우와. 우와. 되게 잘한다. 예쁘다. 너무 튀기지 않게 이거 물이니까 밖으로 터지거든요.
터졌어요, 언니.
오!
약간 고무장갑을 만지는 느낌 같아요.
고무장갑.
오늘 수도에 대해 자세히 알 수 있어서 매우 좋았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지구상에서 쓸 수 있는 물이 별로 없는데 그것마저 환경 문제로 오염되고 있는 사실에 매우 속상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호 만들기 체험을 함으로써 오호와 좀 더 친해지고 알긴산 나트륨과 젖산칼슘 같은 용액의 용도도 알아보아서 아주 좋았습니다.
오늘 선생님과 함께 수도에 관련된 체험 활동을 해봐서 좋았고 또 수도에 관련돼 평소에는 잘 생각해보지 않지만 설명을 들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안녕.